뭐 도와줘야 돼요?
가면 안 돼. 가지마. 아이스크림 먹으면 못 가는 거야.
내가 내 돈 주고
이거 먹을래? 나랑 일할래?
내가 내 돈 주고 사고 못 가는 거야?
응, 먹을래. 뭐냐면 일단 요건 이거 네 개는 일단 제외하고 얘가 없잖아요. 두 개가 가요. 그다음에 여기를 그냥 사이드 테이블로 생각을 했거든요. 근데 그게 안 되는 게 우리가 지금 앉아야 되는 사람이 김태희.
이 대리,
편하게 쓰네.
주임, 김, 사원, 팽, 팽.
왜 이렇게 힘들게 쓰고 있는?
아, <laughs> 5명이란 말이에요? 그죠?
근데 이 줄은 붙어야 되잖아요.
그죠? 그래서 이걸 생각해 제가 4명이라고 착각을 했어요. 이건 안 될 것 같아요. 원래는 아 근데 5명이 앉아도 사실 상관없지.